자, 봐봐. 뭐 여기만 하면 관계대명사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것들을 제가 몇 가지 좀 적었는데, 자, 이거 포괄적인 설명 아까 한번 했는데, 관계대명사의 선행사 어디서 찾는다? 선행사 어디서 찾는다? 좀 아까 했는데 이런 정리하는 건데, 선행사 어디서 찾는다? 주동사, 주절의 동사입니다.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 이게 원칙이에요, 원칙. 주동사 뒤. 자, 선행사 어디서 찾는다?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 여러분들 예문과 합작해야 돼요. <clears throat> 필요한 것들. 선행사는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 선행사는 주동사 뒤에 된다. 알겠니? 응? 예를 들면 봐봐 얘들아. 타잔은 내 친구. 타잔 is my friend. 어디서 사는 친구? 숲에서 살아가는 친구. 뭐 이런 식으로. 아, 이제 목적격을 하고 있죠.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꼭 굳이 써야 되나요? 응? 내가 뭐하는? 좋아하는 친구. 됐잖아요. I like. 어? 그치? 내가 좋아하는 내 친구야. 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In the class. 어디서? 교실에서, 학급에서. 됐네요. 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지금 뭐 하라고 그러냐면, 선행사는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라고 했습니다. 선행사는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 관계대명사절의 범위는 아까 했어요. 관계대명사부터 두 번째 동사 앞까지. 두 번째 동사 있어 없어? 없죠. 이거 동사 하나밖에 없어요. 없어요. 그럼 끝까지. 그 다음에 뭘 꾸며준다? 선행사를 꾸며준다. 그럼 선행사의 범위는 어떻게 했어요? 선행사 범위는 좀 아까 얘기했잖아요. 요게 주동사예요. 주절의 동사가 주동사예요. 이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 이게 선행사의 범위입니다. 됐죠?
네.
자, 됐잖아요. 그럼 선행사가 들어와서 뭐가 됩니까? 선행사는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라고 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쓴다 그랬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 이씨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바로 선행사가 뭐가 되는 거야?
목적.
어? 그렇지. 관대절 속에, 관대절 속에서, 관대절 속에서 뭐가 된다? 목적어가 된다. 목적어가 된다. 밑줄 쫙 세 가지 유형. 첫 번째, 타동사의 목적어. 타동사의 목적어. 이런 형태 하나. 두 번째 형태는 준동사, 즉 to부정사나 동명사, 분사, 준동사의 목적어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하나 더, 뭐니? 세 번째, 전치사의 목적어가 됩니다. 전치사의 목적어로 들어가요. 이게 돼요.
전치사의 목적. 자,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이거? 자, 들어갑니다. 어디 들어갑니까? 여기 들어갑니까? 뭘로 들어갑니까? 내 친구 him으로 들어갑니다. 대명사로 들어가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조건이 다 성립돼 있어요. 아, 불완전해. 고영아, 왜 불완전해? like의 목적 없으니까 불완전해. 그럼 데려와봐. 그러면 선행사 찾았어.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며. 데리고 들어와서 like 뒤에다 넣어보니까 나는 그 친구를 좋아해. 학급에서. 됐어?
네.
그러면 되잖아요. 이렇게 검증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이제 이렇게 다시 들어갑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하고 있어요. 선행사가 사람일 때 뭐 쓴다? 뭐 쓴다? whom을 써준다. 맞니? whom 이나 뭘 써준다?
네.
That을 써준다. 그죠? 그 다음에 선행사가 뭐면? 사물이면 뭐 쓴다?
which.
which 써준다. which나 that. That을 쓴다. 그죠? 물론 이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여기서 지금 취급을 안 하고 있긴 한데, 자, 전치사가 나오는 경우 한번 예를 들어보지요. 전치사. 아, 여기 나와 있는 예문을 보면 더 유익할 것 같아서, 자, 타동사의 목적으로 나와 있는 관계대명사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없고 준동사는 있네요. 준동사는 요거 있네요. Q2에 나와 있네요. 볼까요? 자, 컴퓨터가 나와 있어요. The computer. 얘들아, 잘 봐. The computer. 그 다음에 너무 비싸. Was too expensive. 지금 두 문장으로 내가 찍고 있어. 그 컴퓨터는 너무 비쌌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가보자. 두 번째 문장은 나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 그랬지. I 나는 뭐야? 사고 싶었어. Wanted to buy it. 그 컴퓨터를 사고 싶었어. 됐나? 그렇지. 이 두 문장을 바꾸는 건데 아까 조금 전에 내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런 얘기 했어요. It. It가 받는 선행사가 얘야. 그럼 관계대명사를 만들 때는 자, 이 문장이 어디 들어갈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문장 두 번째 문장이 어디 들어갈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 어디 들어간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로 들어가야지, 일로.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줄 때 여기 앞으로 튀어나갈 건데, 여기로 튀어나갈 건데 it가 요 자리는 자, 봐봐. 선행사 사물이야. 사물이야. 이거 지금 준동사의 목적어야. 자, 아까 했잖아. 준동사 플러스 목적어, 이 목적어, 이 목적어, it가 받는 선행사가 컴퓨터 이렇게 됐네. 그럼 뭐가 돼야 돼? 그치. 맞니?
네.
맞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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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이해해야 돼, 요거를. <clears throat> 좀 아까 설명한 거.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 사물이면 이거 써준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준동사 플러스 목적어 형태가 된다고요. 뭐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관계대명사절 속에서 <laughs> 빠져나가.
목적어가 된다 그랬잖아. 준동사의 목적어, 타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 준동사의 목적어. 그랬잖아. 이 자리가 which야. 그럼 두 문장 바꿔줄 때 내가 좀 아까 기본 원칙을 이미 얘기했습니다. 자, 선행사 뒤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문장은. 컴퓨터. 자, 뭐 들어가면 돼요? 결정했잖아요. 그래서 which라고. Which. 또는 물론 that도 돼요. 돼. 다 되죠. 돼. Which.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거 써주면 되는 거야. 이게 관계대명사가 될 거야. 이 문장이 일로 들어갈 때 which로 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나머지 써주면 돼. I. 그 다음에 뭐 써주니? 얘들아? wanted. 그렇지. 그 다음에 to buy까지 써줘야죠. it가 일로 나간 거니까. 맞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써주면 되는 거야. 주동사. Was too expensive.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뭐다? 주동사 뒤에서 찾는다. 근데 주동사가 없어. 주동사가 없지? 주동사가 없으니까 바로 얘가 컴퓨터가 되는 거야. 어? 이해됐니? 관계대명사의 범위는 뭐라고요? 동사 하나 주고 그 다음 동사 앞까지 묶어줘. 그지? 다 되지? 아까 배운 것들이 100% 사용이 가능해야 돼. 저게 원리 원칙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됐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러면 종류 한번 보죠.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m 쓴다. 사물이면 which 쓴다. 가장 중요한 건 맥락이 뭐다? 선행사를 데리고 와서 어디다 집어넣는다? 목적어 자리에다가 집어넣는다. 목적어가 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들어와서 관계대명사절 속에서 뭐가 된다? 목적어가 된다. 어디로 들어간다? 타동사의 목적으로 들어가든가 준동사의 목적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전치사의 목적으로 들어가게 된다. 응?